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사랑하는 이상호. Happy birthday to you.
아, 뭐 이런 걸 준비했어.
생일 축하해요.
역시 이상호. 오늘 형이 주인공인데 뭘 자꾸 움직여. 가만히 있어. 아니 먹고 식중독 걸리는 거 아니지?
어, 미안.
야, 이거 뭐야?
야, 제육볶음도 할 줄 아냐?
야, 밀키트지?
아니야, 내가 직접 다 산.
뭐야, 이거 뭐야?
밀키트 아니야?
밀키트지?
오, 이거 뭐야?
야, 이건 뭐야? 베이컨 팽이
팽이버섯?
우와.
베페 뭐냐, 베팽?
뭐냐?
와, 나 오늘 우리 엄마가 제육볶음 해줬는데. 맛 비교하자.
오케이. 진짜 냉정하게 간다.
오, 아 근데 냄새 개 좋은데? 야, 너 많이 음식 야, 누구세요? <laughs> 아, 왜 산적이 한 명이.
야, 작비.
아니, 산적이 한 명이.
아니, 작비도 저희 집에 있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아까.
깜짝 놀랐네.
아, 갑자기 자고 있는데 그 케이크 들고 찾아왔더라고.
아, 나 깜짝 놀랐어. 산적이 한 명이. 아, 미역국 맛있겠다. 오, 아유, 냄새 스멜이 다 좋은데?
레전드야?
이것도 직접 한 거야, 멸치볶음?
아니 뭐야?
야, 애교용 이런 재주가 있었단 말이야?
오,
오, 여태까지 안 하는 게으른 천재였네.
<laughs> 천재. 와, 근데 냄새 개 좋다.
아니 냄새가 냄새 너무 좋아.
냄새가 너무 좋아, 진짜로.
아니, 애교용이 밥을 차려?
시집 갈 때 다 됐구나.
아, 이상호도 이제 가는 거야?
아, 이상호도 가는구나. 아, 난 반대인데.
어디가?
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
야, 너 시집 갈 때 다 됐다, 야.
야.
아이고. 와, 물도 직접 담근 거야? <laughs> 아, 맛있겠다.
뭔 소리 하는 거야?
야, 근데 냄새가 좋다. 나 너 때문에 밀푀유나베를 끊었었는데. 아니, 너 이거 누구 출처야? 너 이거 어떻게 알았어?
아, 이거는
종원이 형?
팽이버섯 베이컨 맛.
어?
종원이 형이야, 누구야?
아니 이거 이거는 그냥 쉽게 그냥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거.
야, 어느 집 봤냐고.
아, 진짜 아니, 야, 센스 있다 이거 진짜.
근데 진짜 나 근데 진짜 너무 고맙거든? 근데 혹시 이 고개는 우리가 5인분인 거야?
아, 이거는 이거 남은 거.
이게 아, 남은 거. 야, 직접 다 한 거야. 여기서 너 손이 안 단 거 딱 하나.
아, 이거 엄마가 해줬어.
아, 미역국?
엄마가 싸줬어. 다 상어.
어머니 인정이지. 이거는 너가 한 거야?
상어 먹으라고. 아, 그것도 엄마 거.
이거는?
이거 내 거.
아, 야, 근데 제육볶음 할 줄 알아 너? 아, 미안한데 작비는 물만 먹는 거냐?
먹어봐, 먹어봐.
야, 근데 미역국이 너 미역국 안 먹어?
형 거야. 아, 내 거. 아, 내가
아니, 작비는 왜 물만 밥에다 물밖에 없어? 아니 근데 야, 작비는 너무 먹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나 지금 가졌어.
아, 얘 팔 늘어나.
아, 괜찮아.
아니
반만 간단하게만 먹을게요, 여러분들.
네.
아,
아니 애교용이 또한 요리래요.
너무 깊게 안 하고.
그러니까 고독한 미식가 느낌으로 한번 진짜 맛평가.
예. 아, 진짜 먹어봐, 먹어봐, 먹어봐.
먼저 먹어, 먼저 먹어봐.
아, 먹어봐, 먹어봐. 나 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, 시연이 음식.
몇 시에 요리했어?
야미.
몇 시부터?
나 몰라.
와, 진짜 정성이 다.
와, 자, 야, 자, 자.
어때? 맛 어때?
오, 맛있어. 먹어봐,
진짜로?
아, 억텐 좆대네.
먹어봐, 먹어봐. 먹어봐.
야미.
우와!
아, 진짜
야, 씹지도 않아놓고. 씨.
아, 딱 봐도 그 정도는 아니야.
야미.
먹어봐.
맛있다.
너무 맛있지?
아니야, 그냥 먹어. 나 케이크 먹어도 돼.
이해를 좀 해주세요. 작비가 여러분들 사람이 좋은데 방송 울렁증이 있어요. 이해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뭐 같이 방송할 때 절대 안 나오려고 하거든요. 이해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
야미.
예.
아, 뱉어.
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서 아껴 먹어야 돼. 나 아껴 먹는다 이거. 나 이거 아껴 먹는다.
야, 소스까지 빨아 먹어라 그냥.
아 진짜로. 아 근데 맛있는데? 미역국 어때?
미역국 개맛있어.
와, 아 근데 요리 잘한다. 아 이거 어머님이 하신 거지?
자, 빼서 먹어, 먹어.
그래.
먹어.
아니 베이컨 팽이말이 먹어본다.
이상 그럼 평소에 생일에 뭐 했어?
야미.
작년, 재작년.
나 거의 시연이랑 뭐 놀았어 그냥. 딴 거 별로 안 해. 작년 생일에 생각해보니까 군대에 있었는데? 아닌가?
야,
아, 제대했었나? 왜요?
맛있어?
아 이거 용마카세 해야겠다.
와, 그 정도야?
용마카세. 아 맛있는데? 개 맛있는데?
그래 맛있어?
맛있는데?
야미.
우와!
<laughs>
아, 아니 근데 둘이 생일날 뭐 한 게 없어 오늘?
아니, 이거 내가 나가려고 그랬는데 못 나갔어.
진짜 나갈 생각이었어 애교요?
응.
오, 아 우리가 자리를 빨리 써줘야겠네.
아니야, 근데 이미 끝났어. 괜찮아. 좋아.
이미 생일 지났어.
근데 나 6시까지 잤어 사실. 그리고 또 어차피.
아 애교용은 생일 선물 뭐 줬어 이상호한테? <laughs> 아 이거? <laughs>
아니야. 나는 이제 군대 때 꼬기꼬기 모은데 돈으로 막 이제 플스 갖다 바치고, 응?
어.
저 뭐 동물의 숲 그거 한다고 닌텐도 갖다 바치고 그렇게 살았지 진짜로.
아 야무졌네 야무졌네. 게임기를 갖다 바쳤구나.
<laughs> 나빠야 맛있게 먹어.
아니 작비야 김 말고
<laughs>
저는 방송이 아니라 진짜 상훈이 그냥 생일 축하해주려고 왔는데 갑자기 얼떨결에 같이 먹자 해가지고 그냥 방송 진짜 좀 무서워해가지고.
고기를 먹어. 아
약간 작비 와가지고 같이 밖에 나가서 놀던가 아니면 집에서 뭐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볼라 했거든요. 그래갖고 당황을 했어요
네.
근데 작비야 왜 유튜브 마지막 올린 영상이 7개월 전이야?
얘가.
<laughs> 아니 애교형은 방송 언제부터 해?
나 요번 주에 해야지.
요번 주부터 이제?
어.
얘 또 방탈출한다며 니네 또. 그건 언제 하냐?
몰라.
얘 지네끼리 또 방탈출하러 간대요. 이 새끼 방탈출에 미쳤어 그냥.
와.
개재밌어요.
아니 근데 그럼 방탈출을 딱 간다 했을 때 질투 안 나?
야, 멤버가 얘랑 투신이야.
초한데 질투가 왜 나?
안 날 것 같긴 한데.
그러니까 든든해. 아, 되게 뭔가 밖에 나갔을 때 문제는 없겠구나.
아 오히려 경호원 느낌.
되게 든든해요 진짜로.
저희 그냥 놀이개라니까요. 심지어 야 뭐해 오크야 놀자 하면은 예.
친구.
나쁘지 않네. 아니 근데 왜 맨날 얘네한테 놀아주라고 하는 거야? 본인이 아 왜 안 놀아줬으면 좋겠지.
얘는 안 놀아줘.
난 태어나서 재미가 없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어. 극도로 싫어하는 게.
뭔데? 뭔데?
첫 번째 칼바람.
아! 나랑 똑같네.
두 번째 방탈출.
와 인정. 와 씨발 나랑 똑같네.
진짜 씹 재미없어. 아 돈만 존나 아까워 그거는 진짜로.
인정. 나도 방탈출 트라우마 있어서 못해.
<laughs> 왜?
왜? 왜?
방탈출 트라우마 있는 게 그때 방탈출에 무슨 셜록홈즈 머시기였나 그거였거든? 방에 액자가 있는 거야. 액자 뒤에 있겠자고 액자 벅 했다가 사장님한테 혼나갖고 내가 그 뒤로 방탈출을 안 해. 너 같이 하냐 작비야?
응, 재밌어.
응.
같이 많이
<laughs>
아니 또 심지어 시연이 뭐 친구 커플이랑 또 같이 가고 거의 노예야 노예.
했었어. 아니 근데 누나가 잘해.
아
맞지?
우리 폴라로이드 사진도 찍었어.
방탈출을?
오빠 모임?
맞아, 우리 빨리 빼가지고.
빨리 찍으면
오.
아니야, 얘 그만큼 못해.
폴라로이드 사진 찍었어. 아니 잘해.
개소리야, 견제 좀 그만해.
얘 어이없는 게 자꾸 롤 빼고 다 나랑 황벨이라고 주장한다니까.
진짜 쟤 롤만 잘해.
근데 너 롤 말고 애교용 이기는 거 뭐 있어 그럼?
야, 난 배그 이긴단 마인드, 서든 이긴단 마인드.
너는 애교용 더 잘하지 않아?
아이!
아니 근데 우리가 이번에 거의 한 일주일 한 10일 떨어져 있었거든?
어.
애틋해졌어.
아 더?
어쩐지 혈색이 좋아졌더라. 너 뭐야?
어때?
그럼.
아니 근데 떨어져 보니까 어때? 이렇게 오래 떨어져 본 적이 없었는데.
우리 떨어진 좀 많은데?
아니 그러니까 되게 오랜만에.
아니 잠깐. 아 잠깐. 아 이상호.
아니 근데 제대하고는 처음이잖아. 애교 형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또 화장을 하고 날 기다리고 있더라고.
아!
어?
와.
시연이 집으로 왔거든요. 그 시연이 이제 그 어머니께서 이제 그 또 미역국 해주신다 해가지고 갔는데 화장을 하고 날 기다리고 있더라고.
울산.
왜 그래? 애교용 레전드 영상 있잖아.
뭐?
하지마!
아 군대.
어.
아이고.
아, 뭘 울어?
너무 감사드려요. 우리 시연이도 많이 많이 챙겨주세요 진짜.
아빠야, 아빠. 딴따단따단 딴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딴 딴 딴따단따단따단 딴딴딴 딴따단따단 딴따단 딴 딴 딴따단따단.